그 찌는 듯한 여름에 그 신선한 잎줄기 채소를 맛보지 못해서 애먹었던 경험 있으시죠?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네, 무더운 여름에도 갓 딴 듯한 싱싱한 잎줄기 채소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국산 냉동 엽채류 사 종을 준비했습니다.
어, 그러면 그런 거 있잖아요. 겨울에 수박 먹으려고 그러면은 갑자기 가격이 확 뛰고, 이것도 약간 그런 거 아닙니까?
아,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이건 아닙니다. 한 해 중 가장 저렴하고 싱싱한 봄에 딴 것을 급속 냉동한 제품이기 때문에 어, 싱싱함과 가격이 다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좋아도 사실 그 얼려놨다가 다시 해동을 시키면은 막 곤죽이 될 것 같아요. 이 참기름을 딱 넣어가지고 조물조물 묻혀가지고 싱싱하게 딱 먹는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 걱정이 되거든요.
기존의 냉동 제품은 그런 게 많았습니다.
네.
하지만 이 국산 냉동 엽채류 사 종은 아이큐에프라는 급속 냉동 방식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 아이큐에프요?
네, 맞습니다. 아이큐에프, Individual Quick Frozen이라고 개별 급속 냉동 방식입니다.
뭐야 그게? 아. 어, 영어 잘하시네요. 아, 그러면 잎 하나하나, 이파리 하나하나를 다 각각 냉동을 따로 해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거야. 아니, 그런데 가격이 저렴하다고요? 아니, 알겠다. 약간 그런 거구나. 그 냉동했던 것을 해동을 시키면은 갑자기 양이 확 줄어들거나 그런 경우들이 약간 그거.
아예 아닙니다. 개별 급속 냉동이기 때문에 해동 후에도 중량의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니, 그러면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어떻게 다른 건지 한번 먹어야겠네.
네네.
아니, 이거는 냉동했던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닌데요? 여기도 보면 담겨져 있는 게, 제가 아까 물이 막 생기고 곤죽이 될 것 같다 그랬잖아요. 물 전혀 생기지 않았어요. 음, 어, 막 너무 좋... 제가 직접 맛을 보고 나니까 지금까지 엠디님께 했었던 그 의심들 반성하게 됩니다. 이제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국내 최상급 엽채류 사 종을 사시사철 싱싱하게 만나볼 수 있는 기적 같은 시간, 미라클 타임!
보통 여름철이 되면 날이 더워 채소 품질이 저하되기 쉬운데요. 이번 여름 유달리 덥다고 하죠. 싱싱한 엽채류가 필요할 때 국산 냉동 엽채류 사 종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